번째, 자, 2차 방정식이 있을 때 근과 계수와의 공식은, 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자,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자, 요거야. 요 공식과 뭐 곱셈 공식 뭐 이런 게 이용돼. 자, 1번. 1번. 자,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2. 맞았네, 그죠? 이건 맞았고. 그 다음에 2번. 자, 두 근의 곱. 자, a분의 c 4분의 1. 맞았네, 그죠? 맞았어. 자, 그 다음에 3번. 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 두 근의 차. 두 근의 차. 와. 모르죠. 우리가 아는 건 합과 곱이니까. 그래서 얘네들을 제곱을 해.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4알파 베타 하면 곱셈 공식이지. 자, 그럼 두 근의 합이 얼마냐면 우리가 이 2의 제곱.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4분의 1. 1이죠. 3이야, 3. 제곱이 3. 따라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그러니까 따라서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루트 3이겠죠. 맞았네. 오이씨, 맞았어. 자, 4번. 자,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곱셈 공식이네. 자, 합의 제곱 빼기 마이너스 2알파 베타. 자, 알파 플러스 베타는 2였죠. 그죠? 자, 2의 제곱. 다음, 알파 곱하기 베타는 4분의 1이었어. 4분의 1. 이렇게. 그러면은 4 빼기 2분의 1. 그럼 얘가 2분의 8 빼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7. 이거 얘도 맞았네? 이야. 느낌상 답은 5번인데, 그죠? 우리가 그래도 공부하는 입장이니까 5번. 자, 1 플러스 알파분의 1. 그다음 1 플러스 베타분의 1. 통분해야 됩니다. 자, 공통분모를 뭐로 만들어야 돼? 1 플러스 알파랑 1 플러스 베타로. 자, 공통분모는 1 플러스 알파와 1 플러스 베타로. 그러면 첫 번째 분모 분자에는 1 플러스 베타를 곱했고, 두 번째는 1 플러스 알파를 곱했겠죠. 자, 통분을 했어, 이렇게. 그래서 자, 1 플러스 알파, 1 플러스 베타분의 자, 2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자, 여기까지 한 건 뭐냐면 통분한 거예요, 그냥 통분. 자, 이제 전개, 분모 전개. 그럼 1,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 자, 2, 알파 플러스 베타. 오, 다 아는 거네. 자, 1 플러스. 자, 여기다가는 2를, 그죠? 자, 요 값에는 4분의 1을 2. 그 다음 요 값에는 2를, 그죠? 자, 따라서 분모는 요게 3이잖아, 그죠? 그럼 4분의 13 되지. 여기는 1분의 4. 자, 분모, 분자. 그래서 13분의 16. 13분의 2. 그래서, 이거 얘가 틀렸구나.